좋아한다.
야, 해봐. 태양아.
시작. 어이구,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, 잘하네.
잘한다. 되게 잘한다. 아, 나 근데 이거 만지면 안 돼. 해봐. 잘하구만. 어, 태양 잘한다. 되게 잘하네. 땀 봐, 얘. 땀 범벅이구만.
어이구. <laughs> 똑바로 서갖고 주저거려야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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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해.
지금 치는 거야?
아직 다리 힘이 약한가 봐.
이게 추는 거냐, 안 추는 거냐.
뭘 하고 싶은데.
맘대로 안 되는가 보다.
어이구, 잘해. 어이구.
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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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,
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
아이고, 웃겨라. 아, 웃기다. 이거 춤추는 거 아니야?
어? 몰라?
아니, 춤추는 거야.
무릎 왔다 갔다 하는데.
아, 지가 안 되니까 짜증나는 것 같아.
어, 해봐.
아, 이제 찍고 있는 거 알고 있는데?
어이구.
점, 점,
안 돼? 할 수 있어?
얘도 성격이 있구만. 성격.
어이구, 어이구, 잘하네.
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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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.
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해.
짬, 짬, 짬.
어이구, 잘해.
짬, 짬. 어이구.
<gasps> 땀 봐! 와, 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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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벅이 너무 땀. 아, 범벅, 범벅. 네, 또 춤춰봐. 또 춤춰봐. 또 춤춰봐.
춤춰봐요. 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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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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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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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어이구, 잘해. 어이구, 잘해.
어우, 잘한다. 잘하는구만. 빨리 빨리.
시시하네, 와.
신났구만.
신났어요?
콜라짜 좋아. 아, 잘하는구만. 그냥 또 해봐. 잘하는구만.
신나? 태양아, 일어서. 일어서.
아이고.
자, 짬짬짬 해봐. 자, 일어서.
터치지 말라는 거 다 알아.
어이.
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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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. 아. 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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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.
금방 긁었다.
짬, 짬, 짬.
한 달 안 했겠어.
아이고. 웃겨요?
아이고.
지쳤구만?